日本語教師キャリア와 함께하는 유리센 일본어의 JLPT N4 강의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 만나볼 문법은 태형입니다. 이 태형은 동사는 물론이고 형용사와 명사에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태형은 이유 또는 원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용법이에요. 자, 그러면 동사의 태형 예시를 들어볼게요. する 동사의 태형, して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して를 붙임으로써 이 동작 해서라는 이유 또는 원인에 대해서 말할 수 있고요. 자, する의 ない형, しない죠. しない는 이를 빼고 くて를 붙여서 しなくて라고 하면은 하지 않아서라는 이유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형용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형용사는 寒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寒い 역시 마지막 이 지우고 くて를 넣어서 寒くて라고 하면은 추워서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나형용사는 楽だ 사용해 보겠습니다. 편하다의 楽だ 역시 어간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미인 다를 지우고 楽で라고 하면은 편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명사에 붙이는 경우는 그냥 명사에 で를 붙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감기, 風邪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風邪で라고 하면은 감기로 인해서라는 이유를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용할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사입니다. 동사 聞きます입니다. 聞きます는 듣습니다. 聞く 동사 사용하고 있죠. 다음 見ます, 見る 동사죠. 봅니다. 다음 知ります, 知る 동사 압니다 라는 예외 1그룹 동사입니다. 이형용사 가볼게요. 難しいです 하면은 難しい 어렵다죠. 어렵습니다. 忙しいです, 忙しい 하면은 바쁘다죠. 바쁩니다. うるさいです 하면은 うるさい가 시끄럽다, 시끄럽습니다가 되는 거죠. 다음 나형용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不便です 하면은 不便だ, 불편하다의 不便です, 불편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下手です 하면은 下手다, 서툴다죠. 下手です 하면은 서툽니다. 다음 苦手です. 자, 苦手だ 자체가 서툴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뭔가를 꺼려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苦手です 하면은 좋아하지 않아요라는 의미를 담고 좋아하지 않아서 꺼려집니다 라는 의미까지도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요. 다음 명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地震 나왔습니다. 지진이죠. 火事 하면은 화재입니다. 다음 風邪 하면은 감기예요.
자, 첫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地震のニュースを見てびっくりしました라는 문장이네요. 地震 하면은 지진이죠. 地震のニュースを 하면은 지진 뉴스를입니다. 밑에는 見る 동사의 태형이네요. 보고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뒷부분 びっくりしました. 자, 이건 びっくりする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びっくりする 하면은 깜짝 놀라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1번 예문은 지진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2번 예문 가볼게요. あなたに会えて嬉しいです 라는 문장입니다. 자, あなた 하면 당신이라는 2인칭 대명사죠. 당신이란 2인칭 대명사 뒤에 に는 우리말 을를의 해석을 해주는 게 자연스러워요. 당신을 会えて는 会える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会える 동사는 만남이 이루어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会える 이 그룹이니까 태형은 会えて가 되겠죠. 만남이 이루어져서, 즉 당신과 만날 수 있어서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뒷부분은 嬉しいです. 嬉しい는 기쁘다라는 의미가 있죠. 즉 2번은 당신을 만날 수 있어서 기쁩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 문장은 응용하셔서 인사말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 3번 예문 가보겠습니다. あなたに会えなくて残念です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あなたに 이 に는 2번 예문처럼 을를의 해석을 해야 되는 に입니다. 당신을 会えなくて래요. 자, 会えなくて는 조금 전에 2번에 사용한 会える 동사를 쓰고 있는 겁니다. 会える의 나이형 会えない를 먼저 만들고요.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거의 태형은 이를 빼고 くて를 넣으셔야 되죠. 그래서 会えなくて라고 해주면은 만날 수 없어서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부분 残念です는 안타깝습니다, 유감입니다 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3번 당신을 만날 수 없어서 유감입니다, 안타깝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4번 예문 가보겠습니다. 昨日の試験は難しくて全然解けませんでした 라는 문장이 왔네요. 자, 昨日 하면은 어제, 試験 하면 시험이죠. 어제 시험은 難しくて래요. 자, 難しい라는 이형용사, 어렵다죠. 이가 지워진 자리에 くて가 오면서 어려워서라는 이유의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뒷부분 全然이란 말이 왔습니다. 全然은 우리말의 전혀에 해당해요. 전혀.
解けませんでした. 이거는 解く라는 동사를 쓰고 있는데요. 解く는 어떠한 문제를 풀다, 해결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이 解く의 解ける, 가능형을 만든 거죠. 가능형 解ける는 풀 수 있다. 자, 解ける의 ません을 만들어서 먼저 부정문을 만들고요. でした를 써서 과거 시제까지 끌고 갔습니다. 즉, 解けませんでした는 풀 수 없었어요 라는 의미의 문장이에요. 자, 그래서 4번 문장 다시 한번 전체 해석해 보자면 어제 시험은 어려워서 전혀 못 풀었어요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5번 예문 보세요. 忙しくて勉強できませんでした 라는 문장이네요. 자, 忙しい라는 이형용사, 바쁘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가 지워진 자리에 くて가 들어가면서 바빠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뒷부분 勉強できませんでした. 勉強できる 하면은 공부를 할 수 있다죠. 이거에 ません 부정에 でした 과거 시제까지 끌고 가서 공부를 못했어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5번은 바빠서 공부를 못했어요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6번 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交通が不便で通学に時間がかかります라는 문장이네요. 交通 하면은 교통입니다. 교통이 不便で 하면은 不便だ라는 나형용사의 이유죠. 不便だ는 불편하다예요. 다 자리에 で가 들어가서 불편해서가 되는 겁니다. 뒷부분 通学に 통학이라는 通学라는 단어가 왔네요. 통학에 時間が 시간이 かかりますかかる 동사 걸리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6번 문장은 교통이 불편해서 통학에 시간이 걸려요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7번 예문 보세요. 字が下手で恥ずかしいです라는 문장이네요. 字 하면은 글씨를 말하는 겁니다. 글씨가 下手で 하면은 下手だ라는 나형용사에 で가 붙은 거죠. 그래서 글씨가 서툴러서, 지금 여기서는 글씨를 못 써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조사 가를 을를로 해석한 거 들으셨나요? 왜 이렇게 을를로 해석했죠? 일본어에서 이 뒷부분에 능력이나 기호 또는 희망, 호시가 올 때는 우리말 을를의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 가가 와야 된다. 이건 JLPT N5 강의에서도 다룬 적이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가는 을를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고요. 뒷부분 恥ずかしいです. 恥ずかしい가 부끄럽다라는 의미가 있죠. 부끄러워요 이런 의미로 です를 사용했네요. 자, 7번 예문은 그래서 글씨를 못 써서 부끄러워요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다음 8번 예문입니다. 地震でビルが倒れました라는 문장이네요. 地震 하면은 지진이죠. 지진이라는 명사 뒤에 で가 붙었어요. 그래서 지진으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지진으로 ビル 하면은 건물입니다. 건물이 倒れました.倒れる라는 동사가 쓰러지다, 넘어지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8번 문장은 지진으로 건물이 무너졌어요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9번 예문 가볼게요. 火事で家が焼けてしまいました라는 문장이 왔네요. 火事 하면 화재죠. 화재라는 명사 뒤에 で가 왔습니다. 화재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화재로 家가 집이 焼けてしまいました.焼ける가 불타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焼けて까지가 불타고고 뒤에 しまいました는 しまう 동사, 뭐뭐 해버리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불타버렸어요 라는 의미로 てしまいました 문장이 왔네요. 자, 그래서 9번 예문은 화재로 집이 불타버렸어요 라는 문장입니다. 마지막 10번 예문 보겠습니다. 風邪で学校を休みました라는 문장인데요. 風邪 하면은 감기라는 의미가 있어요. 감기라는 명사 뒤에 で가 왔으니까 감기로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学校 학교를 休みました 하면은 休む 동사 쉬다라는 의미가 있죠. 쉬었어요가 되겠네요. 그래서 10번 예문은 감기로 학교를 쉬었어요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회화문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A, B의 대화입니다. 먼저 A가 이렇게 얘기해요. 昨日は私の誕生日でした 라고 얘기해요. 어제는 나의 생일이었어요. 어제 제 생일이었어요 라고 얘기하죠. 그랬더니 B가 何かもらいましたか 라고 하죠. 자, 여러분 여기 か에 주목하세요. 여기에 か가 들어가면은 무엇이가 아니라 무언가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이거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が입니다. 何か 하면은 무엇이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하지만 何か라고 하면은 무언가라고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뒷부분 もらいましたか는 もらう 동사를 쓰고 있네요. もらう는 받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 문장은 뭔가 받았어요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A가 友達にネックレスをもらって嬉しかったです라고 얘기하죠. 友達に 친구로부터 라고 해석하셔야 되죠. 친구로부터 ネックレス 하면은 목걸이를 말하는 겁니다. 목걸이를 もらって 역시 もらう 동사 쓰고 있죠. もらう의 태형 もらって를 씀으로써 받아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뒷부분 嬉しかったです는 嬉しい라는 이형용사의 과거 시제입니다. 嬉しい가 기쁘다, 嬉しかった 기뻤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은 친구로부터 목걸이를 받아서 기뻤어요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회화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A, B가 이렇게 대화하죠. 今日東京で地震がありましたね 라고 합니다. 오늘 도쿄에서 地震が 지진이 ありましたね 있었죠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있었네요 라고 네를 붙여서 공감의 용법을 사용하고 있죠. B가 地震でビルが壊れました。怖かったです 라고 얘기합니다. 지진으로 라고 이유에 대를 쓰고 있습니다. 지진으로 건물이 壊れました.壊れる가 망가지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壊れました. 망가졌어요. 그리고 뒷부분 怖かったです는 怖い, 무섭다의 과거 시제죠. 이 자리에 かった가 들어가서 과거 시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怖かったです, 무서웠어요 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이번엔 A가 火事もありましたね 라고 합니다. 火事는 화재를 말하는 거예요. 화재도 ありましたね 있었죠, 있었네요 라고 얘기하면서 火事で家はどうなりましたか 라고 얘기하죠. 火事라는 명사 뒤에 또 で가 왔어요. 원인을 말하는 거죠. 화재로 家は 집은 どうなりましたか 어떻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B가 火事で家が焼けました 라고 얘기해요. 火事で 화재로 집이 焼けました 불탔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화문 두 개 모두 알아봤고요. 자, 이번 강의에서 배운 이유와 원인의 태에 대해서 가끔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어떤 경우에 조심하셔야 되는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暑くて寝ません이라는 문장이 있는데 이거 어색한 문장입니다. 暑くて는 暑い 덥다를 사용해서 더워서 안 잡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지만 더워서 안 잡니다. 이상해요. 어색하죠. 우리말로도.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寝ません은 본인의 의지로 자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더위는 본인이 의도한 바가 아니죠. 이럴 때는 이렇게 표현하셔야 됩니다. 暑くて眠れません이라고 하셔야 돼요. 더워서 잠들 수 없어요 라고 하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이 眠れません은 眠れる 잠들다란 동사를 사용하고 있죠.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うるさくて集中しません 역시 어색한 문장입니다. 자, うるさくて는 시끄러워서 集中しません 집중하지 않아요 라는 말이죠. 어색하죠. 이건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うるさくて集中できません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시끄러워서 집중할 수 없어요 라고 내가 의도한 것이 아니라 이 상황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생겼다라고 만드셔야 됩니다. 3번 小さくて見ません 역시 어색한 문장입니다. 작아서 안 봅니다. 여기 뭐가 와야 될까요? 볼 수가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小さくて見えません이라고 하시면 돼요.
4번 重くて持ちません. 자, 역시 어색한 문장이죠. 무거워서 안 들어요. 이 부분에 뭐가 와야 된다? 못 들어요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重くて持てません이라고 해야지 자연스러운 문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태형을 이유와 원인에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동사는 물론이고 형용사와 명사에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법이 다양하고 편한 문법이에요. 알아두시면 회화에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봐요. ではまた!